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나 약해 있을 때에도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 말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리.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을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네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아멘. 어, 날짜가 삼월 이일이네요. 한번 내려갔나 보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갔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나 예수가 좋다고, 나 예수가 좋다고 사랑한다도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오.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나 예수가 좋다오. 나 예수가 좋다고. 주를 사랑한다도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고. 형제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이름으로 인하여 선 평화를 얻으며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나 예수가 좋다오. 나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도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라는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믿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들이 따라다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우리를 부르시고 부어주심은 내가 성곳에서 예배와 전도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주여, 전도 현장에 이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가 이렇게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전도 현장에 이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가 전도, 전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를 또 채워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고 전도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의 불로 주여 전도 현장에 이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소서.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악한 사단, 세상 사람들은 악한 사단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새 방언을 말하며 아, 멀쩡합니다 이랬죠. 그러나 그 마음, 생, 사상 모든 것들이 쫓아가는 것들이 하나님 앞으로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 돈을 쫓아가고 명예를 쫓아간다면 바로 귀신, 귀신을 쫓아가는 거예요. 귀신. 바로 이 세상 왕이 누굽니까? 마귀, 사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자연히 따르는 표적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믿는 자라면 누구나 마음껏 누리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더럽고 악한 귀신을 쫓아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시면요.
십 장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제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바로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귀신을 내어 쫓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의 무기는 바로 귀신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어디 귀신이 있냐? 응? 귀신이 없어. 귀신이 눈에 보이냐? 안 보이지? 없는 거야, 없는 거야. 귀신의 역사 하고 있음을 인정해라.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도 악한 귀신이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이 귀신을 쫓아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더 이상 저주 가운데 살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로워졌습니다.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귀신이 들어와서 자기의 속성을 드러내며 저주 가운데 살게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이름으로 더럽고 악하고 저주받는 귀신을 내어 쫓으십시다. 기먹고 벙어리 된 귀신아 떠나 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악한 귀신아, 저주받은 귀신아 떠나 갈지어다. 우리가 전도도 입으로 할 수 없다면은 기먹고 벙어리 된 귀신인 것입니다. 우리 입술로, 입술은 있지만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신다면은 반드시 어떻게 해요? 말씀을 입으로 할 수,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나가는 사람들 있을 때에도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더러운 귀신아 악한 귀신아 저주받는 귀신아 떠나 갈지어다. 우리가 그 속에 있는 악한 것들을 물리쳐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또한 우리가 새 방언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새 방언, 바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가운데 두 번째는 새 방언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 방언은 말입니다. 언어입니다. 내 영이 하나님께 말하는 방언을 말해야 합니다. 방언 기도는 놀라운 영적 축복이 있습니다. 부르짖는 방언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또한 새 방언은 예수를 믿는 자들의 새로운 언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둡고 칙칙하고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말을 하지는 않습니까? 이거 비판적이고 무시하고 또 교만한 말을 하지 않습니까? 또 자랑하고 할 수 없다, 두렵다, 무섭다, 죽고 싶다 하지는 않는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언어들 부정적인 언어들, 어둡고 칙칙한 이런 언어들에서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언어가. 주여, 나의 언어가 달라지게 하소서. 아멘. 말하는 것이 긍정적인 언어, 살리는 언어, 칭찬과 힘주는 언어, 곧 나의 언어가 새로워질 때 거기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말에 복이 있습니다. 말에 에너지가 있어요. 말에 능력입니다. 우리 이제 언어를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laughs> 결혼 못한 사람도 할 수 있다. <laughs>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러더라고요. 솔로에서. 나는 솔로에서. 그래서 우리 하은이도 좋은 동역자 배우자 만나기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불신자, 불신앙적인 말, 예수 그리스도밖에, 어, 우리 예수님 밖에 있을 때는 사용하던 말을 이제는 버리고 예수 안에 바로 새 방언, 천국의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입을 열면은 하늘의 언어가 어떻게 해요? 쏟아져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긍정의 말, 할 수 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 우리는 잘 된다. 우리는 복받은 축복의 자녀다. 우리 가정은 건강하고 튼튼하여 질 것이다. 치료받았다. 이렇게 육신의 질병, 어, 심령의 질병들은 다 떠나갔다. 아멘. 뱀을 집어 올리며 그랬어요. 자, 믿는 자들에게 주신 특권 가운데 가장 위대한 권세는 바로 집어 올린다는 거예요. 뱀을 집어 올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옛뱀인 마귀, 사단을 정복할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마귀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싸워 이겨야 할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마지막까지 이 원수 마귀를 밟아 죽여 없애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을 보시면요. 십구 절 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음, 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야고보서도 보시면요. 사 장 칠 절 말씀. 그런즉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는 공포탄을 쏘면서 뿡 이렇게 쏜다는 거예요. 두렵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를 두렵게 만들어가지고 스스로 스스로 죽게 한다는 거예요. 예. 이 원수 마귀는 지금 해결해야 할 것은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물고기들은 어떻게 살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 금붕어 목사님이 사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잘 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물고기들은 단지 물속에 있기만 하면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까? 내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연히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온갖 두려움의 공포 영도 떠나 가라. 저주의 영도 떠나 가라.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말라 그랬습니다. 마귀는 온갖 상처로 우리를 괴롭힙니다. 각종 막 독화살을 쏘아요. 막 쏘아요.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이미 받은 상처에 더 많은 상처를 받게 합니다. 우리는 상처의 독을 너무 많이 마십니다. 이것이 너무 아픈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말씀을 누려야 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이 말씀이 바로 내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 마음에 모든 약한 거, 모든 상처, 쓴뿌리들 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언어, 또 눈빛, 폭행, 배신, 왕따, 시기를 통해 받은 손해, 또 사람에게 받은 상처, 이런 것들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독을 마시면서 고통스러웠지만 이제 예수 안에서 독이 만든 상처를 깨끗하게 치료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기 때문에요. 독이, 응, 상처를 안 받을 수가 없다고 그랬죠. 모든 사람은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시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보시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온
아멘. 온갖 병에서 치료받고 치료자가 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질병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질병에서도 자유를 선포해야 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따르는 표적 가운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했습니다. 지금 내가 몸이 아플 때 손을 얹고 기도하면 낫습니다. 내 자녀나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면 낫습니다. 이것은 내 힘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실제이며 지금 현재입니다. 믿음은 선포요 명령입니다. 지금도 말씀을 믿는 자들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은 지금 내 안에서 예수님의 생애가 말씀이 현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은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현실이라는 거예요. 현실. 현재. 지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몸에 기생하는 모든 질병은 활동을 중지하고 떠나가라. 아멘. 온갖 불치병도 떠나가라. 아멘. 성인병도 떠나가라. 암도 떠나가라. 우리가 모르게, 우리 모르게 도적같이 이 암들이 옵니다. 병마들이 옵니다. 이것들을 암도 떠나가라. 아멘. 예, 이렇게 명령 선포로 어, 우리 예수님이 이루신 예수님, 바로 하나님은 명령과 선포로 천지를 어떻게 했어요? 창조하셨어요. 예수님도 명령과 선포로 모든 것을 다 이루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이제 예수님의 사역 현장에서 일어난 명령과 선포 현장을 나의 현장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이렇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는 지금 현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가 지금 나의 삶의 현장 속에 나타나야 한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뿐 아니라 지금 나에게 역사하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과거에 역사하셨던 것으로 기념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대로 살아 계시고 일하시기를 원하신다.
역사하기를 원하신다. 오늘 내 삶에 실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밤에 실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현실입니다. 말씀은 사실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것으로 마치고 주기도문으로 어, 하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